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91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찬송가 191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가장 첫 시간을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셔서 그 말씀을 듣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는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시며 하루하루 주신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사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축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새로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새로움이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조건과 우리의 배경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님을 먼저 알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영과 내면이 먼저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심게 하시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함을 통해 우리의 내면이 자라나게 하시며 풍성해지게 하시며 말씀을 통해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들과 기적들을 체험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인 사랑하라는 말씀을 무엇보다 우리 삶 가운데에 실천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며 악을 선으로 갚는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요동케 하는 악한 모든 것들을 주님께 먼저 맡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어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베푸실 놀라운 일들을 보고 듣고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음성 가운데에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부어 주시옵소서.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는 말씀에 따라 이 기도의 자리에 찾아온 모든 심령들을 뜨겁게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며 힘들고 괴롭고 어렵고 넘어지는 그때에도 내가 너와 함께하며 내가 네게 힘을 주겠다는 주님의 말씀을 듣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위로의 음성을 기도를 통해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손을 잡아주신 하나님의 강한 팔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부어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케 하시며 우리를 다시 세워 주시옵소서. 능치 못함이 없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나를 위해 일하셔서 기도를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함께 하신 주님을 보게 하시며 찬양을 통해 주님이 하신 많은 일들을 내 입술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에, 말씀 가운데에, 찬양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친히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2장 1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2장 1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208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 헤롯이 유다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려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2025년 11월 5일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새벽을 깨워 오늘도 말씀의 능력과 권능을 체험하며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총을 풍성히 체험하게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무언가 새롭다는 느낌을 언제 받아보셨습니까? 이전 것이 완전히 깨끗해지는 정리되었다는 기분을 언제 들어보셨습니까? 일신우일신한 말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새롭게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새로워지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막상 그 새로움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부터 시작되는지는 실제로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안나 프로이트라는 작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나는 힘과 자신감을 찾아 항상 바깥으로 눈을 돌렸지만 자신감은 내면에서 나온다. 자신감은 항상 그곳에 있다. 우리는 새로움을 찾기 위해서 우리의 바깥, 외면, 환경, 분위기를 바꾸려고 합니다. 하지만 기껏해야 하루 혹은 일주일, 보름이면 그 새로움은 완전히 사라지고 다시 예전으로 돌아갑니다. 문제는 바깥에 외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면에 있습니다. 우리의 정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적인 상태, 그곳에서 우리의 새로움의 근원이 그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린 사도행전 12장을 말씀을 통해서 마가의 다락방의 기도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행하셨던 정말 놀라운 새로운 기적을 베드로와 그들 모두가 체험케 하셨습니다. 그 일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냐면 기도하는 그들마저도 미처 생각지 못할 정도의 아주 특별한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의 체험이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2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이 상황이 이해가 되십니까? 베드로를 위해서 함께 힘써 기도했습니다. 다시 돌아오기를 분명히 함께 중보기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베드로가 올 줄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감옥에 갇혀 내일이면 죽을 줄 알았던 베드로가 그들 앞에 떡하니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 제단에 나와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함께 중보 기도할 때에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무엇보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체험하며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또 기억해야 될 말씀은 그 다음 구절에 있는데 사도행전 12장 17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에게 그리고 베드로에게는 놀랄만한 기적, 새로운 일들이 그들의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그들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는 것을 그들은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놀랍고 새로운 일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간증하고 소문을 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혹은 베드로는 여기에 숨어 지내면서 자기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고백하며 헤롯의 감옥에서 기적처럼 나오게 된 놀라운 영웅단을 자랑하면서 매일매일 이곳에서 살아가며 간증하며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크게 떠벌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끼리만 이 놀라운 일들을 조용히 서로 나누었고 몇몇 사람에게 다시 전하는 것만 허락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일을 가장 뜨겁게 체험했던 베드로가 이 말만 전하고 곧바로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어디로 갔을까요? 자기에게 맡겨진 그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자신의 또 다른 하나님의 일들을 하기 위해 떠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놀라운 진리를 알아야 됩니다. 일신우일신. 우리가 찾고 있는 이 새로움, 놀라운 기적들, 변화된 환경, 마음의 결심, 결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일들은 매일매일 나타납니다. 하지만 그런 일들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의 말씀을 그냥 충실히 해나갈 때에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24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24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여기서 흥왕이라는 것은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말씀을 듣고 행할 때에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흥왕, 자라나게 되고 그 말씀의 능력 때문에 그 수가, 그 능력과 그 권능과 그 기적과 이적들이 날로 날로 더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풍성해지고 믿음이 깊어지면서 우리의 외면에 있는 바깥의 환경들이 서서히 변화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새로움의 핵심은 그 말씀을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환경에서도 내가 지키며 행할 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말씀이 자라나서 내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살아 운동력이 있고 능력을 발휘해서 내가 먼저 변화되고 그 변화된 나를 통해서 이 주변의 환경들이 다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새로움을 경험합니다. 놀라운 일들을 기적하고 기적과 이적들을 매일매일 삶 가운데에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목사님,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말씀을 행하며 지켜야 됩니까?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주신 새로운 계명이 하나가 있는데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오늘 하루 나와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과 우리의 이웃들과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갈 때에 매일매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나타낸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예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삶 가운데 나타내야 하면 로마서 12장 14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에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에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로 체험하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 삶으로 나타낼 수 있는 5가지 방법을 말씀을 통해 알려주시는데, 첫 번째가 핍박하는 자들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쉽지 않죠. 두 번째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울라는 겁니다. 이건 가능하시겠습니까? 세 번째로 마음을 같이 하고 낮은 데 처하라, 겸손하라는 뜻입니다. 넷째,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한 일을 도모하라는 것입니다. 다섯째, 모든 사람과 함께 평화하라는 말입니다. 이 5가지 삶의 방법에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 나 자신에게는 엄격하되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하라라는 말입니다. 그 사람이 비록 나에게 해를 끼치는 악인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을 축복하고 선한 일을 베풀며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건 교과서에 있는, 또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데, 우리 마음속에는 이런 마음이 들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내가 나한테 해를 끼치는, 내가 당하는 건 괜찮습니다. 그런데 나한테 해를 끼치는 그 사람까지도 내가 왜 잘해야 됩니까? 나의 원수에게 사랑하는 말은 내가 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로마서 12장 19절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마음을 요동케 하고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그 원수, 그 악인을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는 오직 네 마음을 그 악에게 넘겨주지 말고 그 악한 생각을 하지 말고 그 마음을 품지도 말며 오직 내 말씀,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는 그 말씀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행하는 데 힘쓰라는 뜻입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 말씀을 하루하루 지켜나가며 말씀이 너의 삶 가운데에 살아 움직여서 매일매일 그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 자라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을 매일매일 체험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예루살렘 교회의 철천지 원수였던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감옥에 가뒀던 헤롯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천천히 서술해 줍니다. 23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2장 23절입니다. 시작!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때가 되면, 시간이 무르익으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으로 악인을, 원수를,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치십니다. 그러므로 2025년 11월 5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과 그 모든 것들을 원수를 복수하고 원수 때문에 화를 내고 증오하고 미워하는데 힘쓰지 말고 오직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집중하며 그 말씀이 자라나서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새로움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서 시작됩니다. 내 마음 가운데에 말씀을 먼저 세우고 중심을 꼭 붙잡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내 마음을 요란케 하는 내 원수 악한 마귀 권세를 이제 하나님께 다 맡기며 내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자라나게 하시고 그 날마다 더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들을 날마다 체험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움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새로움을 찾는 우리들에게 그 새로움은 우리의 환경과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세워서 그 말씀이 자라나서 능력과 권능을 통해 내가 먼저 변화되게 도와주시고 또한 내가 변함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다 바뀌게 되는 놀라운 일들을 체험한다는 진리를 알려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주셨던 그 계명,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원수까지도 사랑하게 도와주시며 함께 울고 함께 웃게 하시며 또한 낮은 데 처하며 겸손하게 도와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평화를 누리며 함께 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오늘 하루 풍성히 체험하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나를 변화시키고 나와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이 새롭게 되며 나와 함께하는 그 모든 환경들, 여건들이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들로 변화되는 놀라운 일들을 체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과 다른 내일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매일매일 주시는 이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을 통해 그 새로움으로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들로 오늘 하루도 풍성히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이제 내 내면을, 내 영혼을, 내 마음을 말씀으로 변화시켜 주시며 새로움을 얻게 하셔서 그 새로움을 통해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도와주시고 그 복음을 통해 정말 우리의 존재 자체가 변화되며 우리의 환경이 변화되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들을 매일매일 체험하며 살아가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며 내가 먼저 변화되고 우리의 내면이 새로워지며 그 새로움을 통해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의 새 역사를, 새 힘을, 새 능력을, 새 기적과 이적들을 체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11월 하나님 창립기념 우리 추수감사절과 하나님 전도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상명을 향해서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큰 은혜를 부어주시며 함께 이 자리에 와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풍성한 감사를 나눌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안인수 장로님의 몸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이종순 권사님의 심장에 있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장로님의 폐에 딱딱해지는 경화가 하나님 부드러워져서 마음껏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권사님의 비문증이 완전히 고쳐지게 도와주시고, 불안과 걱정과 염려로 있는 그 근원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완전히 사라지게 되어서 우울증이 완전히 사라지는 성도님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항암 치료를 통해 하루하루를 견뎌나가는 우리 성도님에게는 새 힘과 새 능력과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에 살아가며 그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을 통해 암세포가 완전히 사라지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서, 또한 우리 자녀들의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손길을 위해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강건케 하여 주시고 이 예배 자리에 함께 하서 예배를 드리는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가지고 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 이 문제가 풀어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변화되어야 됩니다. 내 내면의 영혼과 내 마음과 내 생각 가운데에 말씀이 중심을 잡고 그 말씀이 자라나서 그 말씀의 능력과 권능으로 내가 변화될 때에 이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사 능치 못하실 일이 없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능을 우리 내면으로부터 먼저 새롭게 하여 주시고 그 새로움을 통해 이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며 주님 안에서 더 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능력을 체험케 되라고 이 시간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은혜 가운데에 주님과 함께 나아가기로 나오니 주님 우리의 말씀이 정말 마음속 깊이 새겨지게 도와주시고 말씀이 자라나게 도와주시며 그 말씀의 능력과 권능을 통해 하나님